귀촌은 자연과 가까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시골로 내려간다고 모든 일이 원하는 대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죠. 유튜브에 조회수 많은 귀농귀촌 영상을 보면 성공한 얘기보다는 실패한 얘기 또는 사기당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귀촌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솔깃한 얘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이해는 합니다만 모든 건 본인 문제지 남 탓으로 돌리기만 해서는 어떤 일을 하든 비슷한 결과를 맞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올바른 귀농귀촌 방법과 효율적인 귀촌 융자자금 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귀촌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 귀농, 귀산촌, 귀어촌이 있습니다. 농업, 임업, 어업 등 어떤 산업을 하느냐에 따른 분류죠. 세 가지의 공통적으로 적용될 만한 올바른 귀촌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보 수집, 지역 선택, 체험 프로그램 참여, 해당 업의 기술 교육, 재정계획 세우기, 주거지 마련, 네트워킹, 지속가능한 농업 실천, 법적 절차 이해, 정신적 준비가 그것입니다. 첫 번째, 정보 수집. 귀농귀촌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사례를 조사하고 교육받아야 합니다. 성공적인 귀농 사례를 읽고 필요한 정보를 모으며 틈틈이 교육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고할 사이트는 정보는 그린대로 귀어귀촌종합센터, 교육은 농업교육 포털이 도움됩니다. 주무관청으로 농업은 농림축산식품부, 임업은 산림청, 어업은 해양수산부입니다. 두 번째, 지역 선택. 자신이 살고 싶은 지역을 선택합니다. 기후, 토지 가격, 각 산업 환경 등을 고려하되 가능하면 집성촌은 피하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 체험 프로그램 참여. 귀농귀촌 관련 체험 프로그램이나 한 달 또는 일주일 살아보기 등에 참여하여 실제 농촌 생활을 경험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농업기술교육. 농업 관련 교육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지역 농업기술센터나 기타 관공서에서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이나 지자체에서 실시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십 분 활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재정계획 세우기. 귀촌에는 초기 투자 비용이 필요합니다. 예산을 세우고 자금 조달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땅 먼저 사든지 집 먼저 짓지 마시고 전세나 월세를 주며 생활하다 땅이나 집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귀농, 귀산촌, 귀어촌 자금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주거지 마련. 시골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했다면 이젠 적합한 주거지를 찾고 필요한 경우 리모델링이나 수리를 계획하십시오. 이때 팁을 드리자면 귀산촌 자금이나 귀어촌 주택구입 자금 융자를 활용해 집을 매입하는 걸 권합니다. 왜냐하면 귀농 자금으로 매입한 집을 수리할 경우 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업은 매년 시행되는 걸로 짐작되며 각 지자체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귀산촌 자금을 빌려 집을 매입한 덕분에 농축산부에서 주관하는 귀농인 주택 수리비 천만 원 한도를 지원받아 집 앞 데크를 교체하는 혜택을 받았습니다. 천만 원이 한도라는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 네트워킹. 지역 사회와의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주민들과 교류하고 농업 관련 단체에 가입하면 좋습니다. 특히 지역 농협조합원은 꼭 가입하시고 지자체에서 시행하는 각종 교육 관련 프로그램을 참여하여 소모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지속 가능한 농업 실천. 환경을 고려한 농업기술 방법을 연구하고 꾸준히 실천하십시오. 아홉 번째, 법적 절차 이해. 귀농귀촌에 필요한 법적 절차와 지원제도를 알아두십시오. 임야를 살 때는 임업 후계자나 임업인 자격을 취득한 후 임야를 사야 취득세 오십 퍼센트를 경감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귀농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좋은데 주무관청이나 지자체 홈페이지는 수시로 최소 이 주에 한 번은 들어가 보는 게 좋습니다. 열 번째, 정신적 준비. 귀농귀촌은 도전적인 과정입니다. 정신적으로 준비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먼저 베풀고 인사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가지면 되지 않을까요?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이상으로 귀촌할 때 도움될 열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